120년 동안 형제처럼 지내던 두 나라, 백제와 신라. 그러나 단 하루 한 번의 배신이 모든 것을 바꿨습니다. 한 왕은 복수를 맹세하며 3만 대군을 일으켰고 다른 왕은 냉혹하게 그 맹세를 짓밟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한 왕의 목은 잘려 적국의 계단 밑에 묻히고 그 머리는 매일 수많은 발길에 짓밟히게 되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어째서 굳건했던 동맹은 피로 얼룩진 원수관계로 변했을까요? 그리고 그 비극의 씨앗은 어떻게 삼국의 운명을 뒤바꿨을까요? 오늘 우리는 1500년 전 한반도의 운명을 바꾼 가장 극적인 순간, 관산성 전투와 성왕의 마지막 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 전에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뛰어들 자료는 바로 1500년 전 한반도의 운명을 바꾼 결정적인 사건, 관산성 전투에 대한 기록들입니다.
네. 이게 그냥 오래된 전쟁 이야기가 아니죠.
맞습니다. 100년 넘게 이어지던 동맹이 어떻게 깨지고 왜 서로를 멸망시켜야 할 그런 원수가 되었는지 그 비극적인 전환점을 좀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뭐 삼국사기나 일본서기 같은 여러 역사 기록들, 또 분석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 텐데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이겁니다. 백제 성왕은 도대체 왜 모든 걸 걸고 관산성으로 향했을까?
그리고 신라는 또 왜 동맹이었던 왕을 그렇게 잔혹하게 처단해야만 했을까?
이 전투가 단순한 뭐 영토 분쟁 이걸 넘어서 삼국 역사 전체에 어떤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 그 핵심적인 통찰을 당신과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자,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모든 일의 시작은 역시 한강 유역이었어요. 551년에 백제랑 신라가 힘을 합쳐서 고구려한테서 한강 유역을 되찾습니다.
아, 백제 입장에서는 정말 감격적인 순간이었겠네요. 옛 땅을 되찾았으니까요.
그렇죠. 근데 삼국사기 기록을 보면 백제가 좀 더 비옥한 한강 하류 쪽 6개군을 차지하고 신라는 상대적으로 좀 척박한 상류 10개군을 얻는 약간은 불균형해 보이는 그런 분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처음부터 약간의 불신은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진짜 사건은 그 2년 뒤죠. 553년.
네, 신라 진흥왕이 갑자기 백제가 차지했던 그 한강 하류 지역까지 싹 다 빼앗아 버립니다.
와, 이건 뭐 백제 입장에선 정말 명백한 배신인데 근데 여기서 좀 흥미로운 지점이 있잖아요.
맞아요. 신라 측 기록을 보면요. 오히려 백제 성왕이 처음 그 영토 분할 때 했던 맹세를 먼저 어겼다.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맹세라.
그 맹세의 내용이 정확히 뭔지는 잘 모르지만 이게 그냥 신라의 영토 욕심이었을까요? 아니면 진짜 너도 약속 깼으니 나도 깬다, 뭐 이런 응징의 성격이었을까요?
바로 그 애매함이 비극의 씨앗이 된 겁니다. 그 상황에서 성왕은 정말 절망했겠죠. 아버지 괴로왕 원수갚기는커녕 믿었던 동맹한테 뒤통수를 맞고 핵심 영토까지 빼앗겼으니까요.
정치적인 위기는 물론이고 개인적인 치욕감도 엄청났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관산성 공격은 단순한 실지 회복 그 이상이었던 겁니다. 개인적인 복수이기도 했고 백제 중흥의 마지막 희망을 건 뭐랄까 도박이었죠.
계획도 상당히 대담했잖아요. 관산성을 넘어서 보은, 삼년산성 거쳐서 상주까지 신라의 허리를 끊겠다는.
네, 완전 총력전이었습니다. 대가야 군대, 왜군대까지 동원했으니까요.
그렇게 554년 7월에 국제전에 막이 오르는군요.
네, 5개월 이상 이어진 아주 치열한 싸움이었죠. 초기에는 백제태자 여창이 좀 선전하면서 진성이라는 곳을 함락하기도 해요.
아, 그럼 초반엔 백제가 좀 우세했나요?
그랬는데 10월에 갑자기 고구려가 백제 북쪽 국경을 치고 내려옵니다. 후방이 흔들린 거죠.
와, 타이밍이 전선이 교착 상태에 빠졌겠네요.
바로 이 교착 상태를 깨려고 성왕이 정말 위험한 결정을 내립니다. 아들인 태자를 격려한다는 명분이었지만 실제로는 소수의 병력만 이끌고 직접 관산성 최전선으로 향한 거예요.
왕이 직접이요. 승리가 그만큼 절실했군요.
그렇죠. 근데 이 극비 이동 정보가 어떻게 된 건지 신라 쪽으로 새어나갑니다.
누설이라. 기록에는 누가 어떻게 했는지 명확하게는 안 나와 있죠.
네, 그 과정은 불분명한데 결과는 너무 치명적이었죠.
결국 성왕은 신라의 김무력, 아, 이분이 바로 김유신의 할아버지죠.
맞습니다. 그 김무력이 이끄는 복병에게 사로잡히고 맙니다. 그런데 여기서 신라의 행동이 정말 냉혹해요.
고간 도도라는 인물이 맹세를 어겼으니 왕이라도 노의 손에 죽어야 한다, 이렇게 외치면서 성왕을 처형했다고요?
네, 여기서 노라는 게 단순히 병사가 아니라 어쩌면 가장 낮은 신분, 즉 노예를 의미할 수도 있어요. 왕을 가장 비천한 방식으로 죽여서 최고의 모욕을 주려고 했던 거죠.
맹세를 어겼다는 명분으로요. 정말 충격적이네요.
근데 모욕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신라는 성왕의 머리뼈를 베어서 수도 서라벌로 가져가요. 그리고 관청, 도당의 계단 아래에 묻어버립니다.
계단 아래요. 매일 밟고 다니라고요?
네, 관리들이 매일같이 드나들면서 그 위를 밟게 한 겁니다. 이건 단순히 승리의 표시가 아니라 맹세 파기자에 대한 극단적인 경고이자 한강유역에서의 그 배신감에 대한 처절한 복수였던 거죠.
와, 단순히 죽이는 걸 넘어서 존재 자체를 짓밟아버린 거네요.
그렇죠. 그 결과는 정말 참혹했습니다. 성왕을 비롯해서 백제 지도부 그리고 거의 3만 명에 달하는 군사가 몰살당하면서 백제는 국력이 회복하기 어려울 정도로 큰 타격을 입게 되죠.
반면에 신라는 한강 유역을 완전히 장악하고 나아가 가야까지 병합하면서 삼국통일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고요.
네, 결국 120년이나 이어졌던 나제동맹은 이렇게 피로 얼룩진 파국을 맞이하고 두 나라는 서로 멸망시킬 때까지 싸우는 철천지원수가 되어버립니다.
오늘 저희는 이 관산성 전투기록들을 통해서 동맹의 배신, 또 절박함 속에서 모든 것을 걸었던 성왕의 마지막 도박, 그리고 맹세라는 명분을 내세운 신라의 냉혹한 복수, 그리고 그 결과로 완전히 뒤바뀐 삼국의 운명을 살펴봤습니다.
정말 한순간의 결정과 배신이 역사의 물줄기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걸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건이죠.
성왕의 그 비극적인 죽음은 그냥 한 왕의 최후가 아니었어요. 그 아들 위덕왕부터 마지막 의자왕까지 백제 왕들에게는 정말 씻을 수 없는 원한으로 남게 됩니다.
대대로 신라에 대한 복수를 외쳤지만 참 아이러니하게도 결국 성왕을 죽음으로 몰아넣었던 김무력의 손자 김유신, 그리고 진흥왕의 조카인 김춘추에게 멸망당하고 말죠.
관산성에서 뿌려진 그 원한의 씨앗이 결국 백제 멸망까지 이어진 셈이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한번 던져볼까 합니다. 고대 사회에서 맹세라는 것이 지녔던 무게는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이었을 겁니다.
그렇죠. 단순한 약속이 아니라 신성한 의식 같은 거였을 테니까요.
네, 그렇다면 그 맹세의 파기가 어떻게 한 나라의 왕을 노예의 손에 죽게 만들고 심지어 그의 머리뼈를 적국의 관청 계단 아래 묻히게 할 정도의 그런 극단적인 증오와 행위를 정당화할 수 있었을까요?
명분과의 실리, 그리고 이 뿌리 깊은 원한 같은 것들이 뒤엉킨 이 기억이 이후 한반도 역사에 어떤 보이지 않는 영향을 계속 미쳤을지 한번 곱씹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이것이 오늘 저희의 딥 다이브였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역사의 한순간이 이렇게 큰 파장을 남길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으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